자, 마지막으로 뭐 CRD 리더란 나에게 이런 것이다. 뭐 이렇게 표현한다면 어떤 뭐
표현을 하라고요? <laughs>
CRD 리더란 나에게 뭐다 이렇게 한다면,
CRD 리더란 저에게 요즘에 코로나19로 인한 또 전국이니까 저에게 백신과 같다.
백신과 같다.
백신. 네.
아, 오케이.
왜냐면은 CRD가 없으면 저를 환기시킬 만한 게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저는 이제 교회에서 사역을 하는 사람이니까 사역에 지고 또 가정에 지고, 아 가정.
네네네.
네.
<laughs> 이거 편집돼야겠죠 아마?
또 이제 <laughs> 또 이제 기타 여러 가지 저의 삶의 패턴이 있잖아요.
네.
흘러가는 패턴 속에서 아, 내가 그냥 물 흘러가듯 살면 안 되겠구나.
네네네네.
이제 그러한 것들을 다시금 깨닫고 각성하게 하는 그런 중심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내가 뭘 붙들어야지. 아, 이거는 놓치지 말아야지. 그것을 계속 상기시켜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지금 백신, 예, 저를 계속 치료해주고 다시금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고, 예, 회복시켜주고.
네네네. 백신과 같다. 좋네요.
저한테는 그래요.
좋네요.
적절한 표현인지 모르겠지만.
좋은 것 같습니다.
예. 방금 질문이 하나 들어왔는데요. 질문이 뭐냐면 앞으로 우리 CRD가 어떤 방향으로 나가면 좋을지, 어떤 방향으로 나갈 걸 또 예상하는지, 또 계획하는지. 예.
네네네네. 앞으로 CRD의 방향. 정말 심오할 수 있는 <laughs> 질문인 것 같은데요.
<laughs> 한마디로 답하기 어렵죠. 네.
앞으로의 CRD는 다양한 리더분들이 오셔서 실험할 수 있는 곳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도 그렇고 아마 루덴스님도 그렇고 여기 지금 계신 한 20분 정도의 리더님들도 그렇고 모두가 완벽하거나 모두가 탁월함이 넘쳐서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실험하고 개선할 게 많이 필요하신 분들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실험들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고 싶은 많은 분들이 오셔서 실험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기대가 되는데요.
네.
마음껏 실험해도 되는 거죠?
<laughs> 아, 그럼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네. 네.